브랜드 페이지 수정하는 방법입니다. 브랜드 페이지 같은 경우는 관리자 페이지의 앱에 배너 매니저 들어가시고 브랜드라고 되어 있는 이 부분에 이미지를 교체해 주시면 이미지가 교체가 됩니다. 그리고 텍스트 같은 경우는 디자인 편집으로 가셔서 전체 화면 보기 클릭해 주시고 쇼핑 정보 클릭해 주시고 회사 소개 클릭해 주시면 여기 텍스트 수정하실 수 있고요. 이 BR이라고 하는 거는 줄바꿈을 뜻합니다. 그래서 줄바꿈이 이 코드로 인해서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멤버십 같은 경우는 단순 텍스트가 이렇게 나열이 되어 있고요. 이 부분은 여기에 바로 있습니다. 멤버십, 쇼핑 정보의 멤버십. 여기서 텍스트만 다 수정해 주시면 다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stockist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로케이션 이 부분을 텍스트 다 수정해 주시면 사용하실 수 있고요. 이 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다가 이 부분에 24번의 링크를 교체해 주시면 링크도 다른 곳으로 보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텍스트 같은 것만 수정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